어, <laughs> 와우, 씨, 미쳤다. 도어즈 폼 드디어 미쳤다. 자, 엘에스 플래시, 그러니까 도어즈에서, 도어즈 공식에서 드디어 도어즈 투 광산에 대한 정보를 드디어 조금이나마 좀 내놨습니다. 축하합니다 하고 이제 코드를 쓸 수 있습니다 라고 적어놨어요. 그리고 그 아래 드디어 우리가 기다리던 여러분이 원하시던 광산에 대한 정보를 올렸습니다 라고 적혀있네요. 아씨, 광산. 그러니까 유저들이 좀 예측했던 도어즈 투의 그 다음 스토리는 어떻게 될까? 어떤 맵에서 될까? 이런 궁금증이 있었잖아요. 확실하게 광산인 거는 확정이네요. 여기 보시면 이제 플레이어가 타고 있던 엘리베이터가 추락하면서 엘리베이터가 깔아 뭉개졌고, 요 왼쪽에 있는 이 아이템 같은 거는 이게 뭘까요? 이게 약간 주사기? 퓨즈 이런 것처럼 보이기도 하네요. 아, 확실히 퓨즈가 맞는 것 같아요. 여기 보면은 바닥에 형광색의 퓨즈가 있는 걸로 보면은 퓨즈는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아래에 있는 문구를 보면은 이것은 단지 시작에 불과하다라는 말을 볼 수 있어요. 어쨌든 도어즈 투 드디어 좀 폼이 좀 미칠까 말까 하는 수준까지는 왔습니다. 아직 미치진 않았어요. 좀 빨리 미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예.